고1 영어 YBM 한상호 5과 본문 4 들어갑니다. About 80 students were invited to participate in an experiment and were told they would be given some money after a series of tests. 대략, 약 이런 뜻이죠. About. 약 80명의 학생들이 were invited, 동사가 수동태로 와야 되죠. Invite가 초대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요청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요청되었다 이거죠. 요청되었다. 수동태로 와서 요청되다라는 뜻이죠. 요청되었다. 뭐 해달라고? To participate in, 참여해달라고 한 실험에 이거죠. 일단은 원래 문장에서 이게 이제 목적격 보어 자리로 온 거고요. 목적격 보어로. 그래서 지금 invite 목적어 to부정사의 형태로 온 목적격 보어였을 겁니다. 능동태에서. 그래서 그대로 내려와서 수동태로 바꿀 때도 목적격 보어 to부정사로 일단 와야 되고요. 형태는 to부정사라는 거. 그래서 to participate in으로 와야 됩니다. 뭐 원형이나 ing가 붙은 분사형으로 바꿀 수 없고요. 그 다음에 참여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디에 참여하다. 참여하다라는 뜻이어서 뭐 to take part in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어디에 참여하다. Take part in. 그리고 experiment는 당연히 실험이고, 그래서 약 80명의 학생들이 한 실험에 참여해 달라고 요청을 받았고, 그리고 were told 두 번째 동사인데 똑같이 수동태로 맞죠. Were told be pp니까 듣다라는 뜻이 됩니다. 말하다가 아니고 듣다라는 뜻이 되었죠. 그리고 들었다. 이게 첫 번째 동사, 요게 두 번째 동사 and로 연결됐고요. 뭐라고 들었냐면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죠. 왜냐면 듣다라는 동사 뒤에 다시 주어 동사하고 완전한 절이 왔어요. 뭐라고 들었냐면 they would be given, 그들이 would be given, 이제 will의 과거로 써야 될 거고요. Would be given, 받을 거라고 이거죠. 똑같이 수동태가 왔기 때문에 주다가 아니고 받다, 주어지다, 즉 받다라는 뜻입니다. 그들이 받을 거라고 약간의 돈을 이 일련의 실험들 이후에 이거죠. 일련의 실험 이후에 약간의 돈을 받을 거라고. A researcher was hired and made the students dislike him by being rude to them. 한 연구자가 was hired. 첫 번째 동사 was hired. 고용이 되었고 and 두 번째 동사 made 이렇게 왔습니다. 첫 번째 동사 was hired. Hire가 고용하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수동태가 되었기 때문에 고용되었다라는 뜻이고요. 같은 의미의 was employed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Employ가 고용하다라는 뜻이죠. 자, 수동태라서 고용되다의 형태가 되었습니다. 고용되었고 그리고 두 번째 동사인데 make 의 이 두 번째 동사가 당연히 과거, 과거로 병렬로 이루어지고 있고 이어지고 있고 여기가 5형식의 형태거든요. 그래서 make The students 목적어, 그 다음에 dislike 목적격 보어로 왔습니다. 우리가 5형식에서 make는 사역 동사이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만 써야 한다 외우죠. 그래서 dislike 와야지 여기 뭐 to dislike나 disliking이나 to 부정사나 현재 분사 안 됩니다. 다시 그러면 한 연구자가 고용되었고 그리고 그 학생들이 그를 싫어하게 했다 이거죠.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목적격 보어 하게 하다 5형식이에요. 그죠? 그래서 학생들이 그를 싫어하게 했다 이거죠. 여기서 him을 himself로 바꾸면 안 됩니다. 재귀 대명사로 쓰면 안 되죠. 왜냐면 싫어하는 거는 학생들이 그를 싫어하는 거니까. 그래서 him으로 와야 되고 어떻게 함으로써 by being rude to them. Rude 하면 뭐 무례한, 공손하지 못한 이런 뜻이죠. 무례한. 그래서 그들에게 무례하게 굴므로써가 되고 그들은 당연히 여기서는 그 학생들이 되는 거죠. 대략 80명의 그 학생들이 되고요. 자, 그러면 넘어가기 전에 우리 이거 화살표가 좀 그 무례한의 뜻의 유의어 조금 알아보면 우리가 공손한 예의 바른 할 때 polite가 있죠. 그래서 그 반대말 impolite 쓸 수 있을 거고 또는 뭐 disrespectful 존경을 보이지 않는, 그래서 disrespectful 이렇게 유의어들 같이 있을 수 있는 거 같이 알아놓고요. 계속 갈게요. The students took the test and were all awarded the promised money. 그 학생들은 took the test, 이 실험을 했고 그리고 모두가 여기 동사가 보면 첫 번째 동사가 took 이렇게 왔고 두 번째 동사 were awarded 또 수동태로 온 구조입니다. 실험을 했고 그리고 두 번째 were awarded. Award가 수여하다라는 뜻이 있죠. 동사로. 그래서 모두 수여받았다. 받았다기 때문에 be, PP 수동태로 왔죠. 그래서 그 모두 받았다. 무엇을? Promised money죠. 약속된 돈을 이렇게 수식하는데 과거 분사로 와야 되죠. 약속하는 돈이 아니고 약속된 돈이니까 그 약속된 돈을 받았다. They were then divided into three groups. 그리고 나서 then 그리고 나서 이제 돈을 다 받고 실험을 하고 돈을 다 받고 그 다음에 있었던 일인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동사 또 were divided into 이렇게 수동태로 왔습니다. 우리가 divide 하면 나누다 라는 뜻이죠. 근데 그러면 수동태가 돼서 be divided 하면 나눠지다, into까지 하면 뭐뭐로 나뉘어지다 이거죠. 그래서 뭐뭐로 나뉘어지다. 이렇게 외우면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그들은 세 개의 집단으로 나누어졌다. 이렇게 되고 당연히 그들은 그 학생들이 되는 거죠.
학생들이 돈을 다 받고 나서 세 개의 집단으로 나뉘어졌습니다. Group 1 was asked by the researcher to return some of the prize money. 자, 그 그룹 1은 이제 첫 번째 그룹은 was asked, 요청을 받았다. 계속 수동태 문장이 나오네요. 그쵸? 요청을 받았다. By the researcher, 그 연구자에 의해서 뭐 하도록. 여기가 원래 목적격 보어 자리였습니다. 우리가 ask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쓰죠. 오형식에서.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라고 요청하다. 여기서는 수동태였으니까 이 그룹 1이 뭐뭐 하라고 요청을 받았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룹 1인 첫 번째 집단은 그 연구자에 의해서 to return, 돌려달라는 요청을 받았다 합니다. 뭐를 돌려주냐면 some of the prize money, 상품으로 받은 돈이죠. 그래서 상금이죠. 그 상금의 일부를 돌려달라는 요청을 받았다. 이거죠. To return 와야 됩니다. 뭐 return, returning 안 되고요. He explained that he had used his own money. 근데 이제 왜 돌려달라고 했냐면 그가 설명하기를, 그는 설명했다. 접속사 that 이하를 이거죠. 그래서 다시 접속사 뒤로 주어 동사가 다시 옵니다. 자, 그가 had used 과거 완료 왔죠. 과거 완료 had pp 과거 완료 시제가 왔고 우리가 특정 과거 시점보다 그 이전에 일어났어요 라는 대과거를 나타낼 때 쓰는 had pp의 과거 완료 시제이죠. 자, 그가 had used his own money, 그 자신의 돈을 사용했다. For the test, 그 실험을 위해서. 그리고 and the study was in danger of running out of funds. 그 연구가, 자, in danger of 하면 뭐뭐 할 위험에 처하다라는 뜻이죠. 뭐뭐 할 위험에 처한이 되는데 이제 앞에 was 왔으니까 be동사까지 왔으니까 처하다. 자, 뭐 할 위험에 처하냐면 running out of죠. Running out of 하면 뭐뭐를 다 써버리다. 뭐뭐를 다 써버리다. 뭐뭐가 바닥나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펀드는 자금이죠, 자금. 그래서 그 연구가 그 자금을 다 써버릴, 그 자금이 다 바닥날 위험에 처했다고 설명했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that에 연결되는 절이 명사절이 끝까지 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가 설명했는데 자, 뭐라고? 그가 그 연구를 위해서 그 자신의 돈을 이미 써버렸고, 그리고 그 연구가 그 자금이 다 바닥날, 다 써버릴 그런 위험에 처했다라고 설명했다 이거죠.
과거 완료 had used 왔고요. 계속합니다. Group 2 was asked by a secretary to return some of the money. 자, 여기 그룹 2는 지금 다른 게 뭐냐면 그룹 1은 그러면 요청을 받았는데 누구에 의해서? By the researcher, 그 연구자에 의해서 요청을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그 연구자가 이 학생들로 하여금 자기를 싫어하게 만들었죠. 아까 dislike 기억나죠? 자기를 싫어하게 만들었어요. 의미상 중요하죠. Dislike. 아이고. 아이고. <laughs> Dislike. 싫어하게 만들었어요. 이미. 무례하게 해서. 일부러 무례하게 행동을 해서. 그리고 나서 지금 생기는 일인데. 자, 그룹 2는 was asked. 요청을 받았습니다. 똑같이 수동태로 맞고. 근데 누구에 의해서? By a secretary죠. 이제 이 그룹 1과 차이점이 뭐냐면 연구자 본인에 의해서 요청을 받은 게 아니고 secretary 비서죠. 비서에 의해서 요청을 받았습니다. 똑같이 to return some of the money, 그 돈 중에 일부를 돌려달라고. to부정사로 와야 합니다. 목적격, 이 ask의 목적격 보어니까 to부정사, 다른 형태 안 돼요. 자, 그 돈의 일부를 돌려주는데 어디에? To the institution. Institution 뭐 보통 기관 이런 뜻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연구를 진행한 기관이니까 연구소겠죠. 연구소로 돌려달라고. Because the budget was running low. 자, 왜냐하면 자, 뒤에 주어 동사가 왔으니까 접속사 because 해야죠. 그리고 as 또는 since로 바꿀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the budget 예산이란 뜻이고요. 그 예산이 was running low. 자, run low 해도 뭐뭐가 고갈되다, 뭐 바닥나다 라는 뜻입니다. 뭐뭐가 바닥나다, 고갈되다 라는 뜻입니다. 다 써버려지다, 다 써버리다. 자, 그 예산이 바닥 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예산이 바닥나기 때문에 연구소로 돈의 일부를 돌려달라고 요청을 받았는데 누구에서? 비서에 의해서 요청을 받은 게 그룹 2죠. 그리고 자, 두 번째 그룹 아직 났고 그럼 이제 세 번째 그룹 와야겠죠. 그룹 3 was not asked, was not asked. 요청을 받지 않았습니다. 뭐 하라고? To return any money. 어떠한 돈도 돌려달라는 요청을 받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to부정사로 와야 되고요. 목적격 보어로 온 거죠. Afterward, 이후에 이거죠. 이후에 이후에, 그리고 나서입니다. 이제 세 개의 그룹이 각각 다르게 요청을 받거나 다른 사람에 의해서 요청을 받거나 또는 요청을 받지 않았죠. 이후에 all three groups were asked to rate how much they liked the researcher. 그 세 그룹 모두가, all three groups, 세 그룹 모두가 were asked, 다시 요청을 받았는데 뭐 하라고? 뒤에 to부정사 와야 되죠. To rate. Rate가 동사로 뭐 등급을 매기다 또는 평가하다라는 뜻이 있죠. 평가하다. 목적격 보어로 왔고 ask의 목적격 보어니까 to 부정사 와야 하고요. 일단 형태는 평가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 뭐 evaluate 평가하다라는 뜻에 또는 estimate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유의어는 자, 뭐를 평가하냐면 이 rate의 평가하다의 목적어 자리에 간접 의문문이 왔죠. 그래서 how much 이렇게 얼마나 많이, 요건 붙어 다녀야 됩니다. 그리고 주어 동사의 형태가 되죠. 의문사 주어 동사의 형태 간접 의문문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 연구자를 얼마나 많이 좋아하는지 평가하도록 요청을 받았습니다. 이거죠. 당연히 그들은 그 학생들이 되죠. 그 학생들이고 여기서는 그룹 1, 2, 3 모두를 말합니다. 그룹 1, 2, 3의 학생들이 되고요. 계속 갈게요. The people in group 1 who had done the researcher a personal favor by returning some of the money rated the researcher the highest. 자, 조금 놀라운 결과가 나옵니다. 이 그룹 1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여기 계속적 용법의 관계 대명사로 부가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who가 와야 되죠. 앞에 컴마가 있는 계속적 용법인 거 보이죠? 그래서 that으로 바꿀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동사 보면 관계 대명사 절에 동사 보면 had done 과거 완료 왔죠? had pp 대과거이니까 had pp. 지금 이미 평가해달라는 요청을 받았는데 had done 여기 그 이 뒤에 내용을 보면 뭐 연구자에게 호의를 해준 건 과거보다 더 이전 대과거인 거죠. 그래서 이 대과거를 나타내는 과거 완료 시제를 썼고요. Had pp. 자, 그룹 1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연구자에게 이 개인적인 호의를 베푼 사람이죠. 우리가 do a favor 하면 호의를 베푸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 의미적으로도 호의를 요청한 게 아니고 베푼 사람들입니다. Do a favor, personal favor. 그래서 연구자에게 이런 개인적인 호의를 베풀었던 사람들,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 수단을 나타내죠. 뭐뭐 함으로써 그 돈에 자신들이 받았던 돈의 일부를 되돌려줌으로써, 그쵸? 그래서 돈의 일부를 돌려줌으로써 연구자에게 개인적인 호의를 베풀었던 그 그룹 1의 사람들이, 이제 동사가 나옵니다. <laughs> 문장의 주어는 요거였고, 그 사람들이 rated the researcher the highest. 그 연구자를 어떻게 평가했냐면 the highest. 가장 높게 평가했습니다. 가장 높게, 의미상 중요하죠. 가장 높게 평가했다. Despite the fact that they had had a bad impression of him during the experiment, they had more positive feelings for him after returning his money. 자, 여기 자, 문법적으로도 의미적으로 알아놓고요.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뭐뭐에도 불구하고 뒤에 명사 구가 와야 됩니다. 그 전치사인 거죠. 불구하고 이거 왜 이렇게 썼죠? 그래서 뒤에 명사구 the fact가 옵니다. The fact. 괜찮죠? 그래서 in spite of 같은 뜻의 전치사 in spite of로 바꿀 수 있고요. 그런데 이 비슷한 뜻이지만 의미는 같지만 이 접속사인 주어 동사가 같이 써야 하는 뭐 though나 although나 뭐 even though로는 바꿀 수 없습니다. 이렇게 바뀌어서 오면 안 되고요. 자, 그 사실에도 불구하고 이거죠. 근데 어떤 사실하고 that이 딱 수식하는 느낌이 드는데 보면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절이 왔거든요. 그래서 요 that은 동격의 접속사 that인 거죠. 동격의 that입니다. 동격의 접속사. 앞에 있는 추상 명사를, 동경이 아니고 동격. 앞에 나오는 추상 명사를 뒤에 완전한 절이 와서 동격으로 수식해서 뭐뭐라는 추상명사가 되는 동격의 접속사 that이고요. 그래서 보면 그래서 이거 which로 바꾸면 안 됩니다. 관계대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which로 바꾸면 안 되고요. 그들이 그다음에 had had 대과거 과거 완료 왔죠? 과거 완료. 자, 과거 완료 왔고요. 대과거를 나타냄을 알려주는데 표시하기 위해서 과거 완료 썼고 그래서 대과거라고 쓸게요. 그들이 그에 대해서 impression 하면 인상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bad impression 와야 됩니다. 의미상 a bad impression. 그에 대해서 나쁜 인상을 가졌다는 것, 가졌었다는 것. During the experiment. 그 실험 동안에, 그죠? 그래서 다시 그들이 그 실험 동안에 그에 대해서, 당연히 그는 연구자죠. 연구자에 대해서 리서처입니다. 연구자에 대해서 이 나쁜 인상을 가졌었다라는 그 사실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had more positive feelings, 더 긍정적인 감정을 가지게 되었죠. For him, 그 연구자에 대해서. 뭐 한 후에? 그의 돈을, 그 연구자의 돈을 returning, 돌려준 후에 이렇게 되죠. 다 둘 다 연구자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